자, 런투쉐어. 자, 오늘은 시사박준언 본문 일과 본문 세 번째 파트 한번 어법 살펴보도록 할게. 자, 첫 번째 문장에서 자, 먼저 Mark climbed 그래서 음, 주어 동사가 만들어졌지? 그지? 여기서 주어 동사가 형성이 되는데 뒤에 여기 동사의 ing 형태가 한번 왔고 여기 ing 형태가 한번 또 왔네. 그지? 자, 먼저 문장의 주어 동사가 만들어진 상태에서 다음에 또 동사를 접속사 없이는 활용할 수가 없어. 자, 그, 그 뒤이어서 동사를 활용할 때는 우리가 ing나 피피를 만들어줘야 되거든. 자, 그래서 능동일 때는 ing, 수동일 때는 피피가 되겠지. 그지? 뒤에 목적어 있는 걸로 봐서 능동을 써야 되겠지. 그래서 뭐뭐 하면서, 잡으면서, 이때는 사실은 여기 접속사가 숨어 있어. 사실은 while 음, he, 마크를 가리키는 거고, 그지? was holding이었거든. 음. 근데 여기서 while he was가 생략되고 바로 ing를 써서 능동의 형태. 자, 그 다음에 여기 부사 온 거 ly 앞에 있는 holding을 꾸며주는 거지. 꽉 붙잡았다는 얘기. 그 다음에 and 뒤에는, 접속사 and 뒤에는 앞과 뒤에 있는 문법의 형태를 맞춰줘야 되거든. 자, 그래서 pulling이, pulling에 ing 온 거 확인하시고 그 뒤에 이 pulling은 up과 함께 하나의 동사를 형성을 하는데 이 경우에 지금 목적어가 him이 아니고 himself가 된 이유는 지금 전체 문장의 주어가 마크이기 때문이지. 그치? 그래서 그 자신이 문장 안에서 또 목적어가 될 때 그때는 뭐뭐 self 혹은 복수일 때는 selves 이렇게 붙여줘야 되겠지. 그래서 이걸 우리가 재귀대명사라고 하는데, 자, 다음에 이어서 자, 다음 문장 보시면 어, 다다음 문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 자, 여기 he had to pull the rope라고 했는데, 자, 여기 주어 동사까지 여기 동사까지 보시고 그 다음에 목적어 여기 보시고 나머지는 다 부사거든. 육천 번도 넘게 또 다시 부사가 형성됐고, 음. 자, 마지막으로 to부정사의 또 부사적 쓰임이 한번 여기 오게 됐어. 그래서 뭐뭐 하기 위해, 그지? 문장이 좀 길어서 끊어서 한번 가주시고, 자, 여기까지 해서 본문 세 번째 파트 어법 살펴봤고, 자, 다음 네 번째 파트로 넘어가도록 할게.